지네는 왜 만들었니? 그냥 개빡치게 하지 말고. 자네가 <laughs> 바비인가? 한 번만 찍어도.
바비루.
자, 일단 어떤 집 가볼까요? 우리 섬 사성이라는데? 우리 섬 사성인데 어느 정도 꾸며야 되는지 궁금하지 않니? 이러시는데? 어, 되게 좀 또 말을 잘하시네. 이씨. 날 설득시켰어. 아까 사진은 별거 없는데, 아니 난 팔란 게 아닌데 나를 움직여? 이렇게 귀가 두꺼운 나를 움직여? 김종이 팔랑팔랑 아니야 나. 사실 여러분 오성인 섬 진짜 많잖아요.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잘 꾸미는 분들은. 근데 진짜 여러분 얼마나 말을 잘하느냐가 중요하다니까. 얼마나 이 아부리를 좀 잘 터시느냐가 중요한 게, 말을 이렇게 하시니까 어 뭔가 넘어가. 어 그런가? 사성 구경해 볼만하지 막 이러면서. 야, 나무 존나 많은데? <laughs> 나무 호더 아니냐? 보면은 인테리어는 뭔가 이게 그 지도는 무난해요. 오, 오. 얘 너 팬카페 댓글에 my design 이거 좀 공유해봐봐. 지네는 왜 만들었니? 그냥 개빡치게 하지 말고 지네 치우고 갖다 치우고 공유해봐봐. 병풍? 구름이? 울창한 순병. 아, 아 맞다. 나 가져도 되는 거지? 나, 나 순간 묻지도 않고 내가 챙겼어. <laughs> 개쓰레기. 야, 이거 왜 이렇게 못생겼니 여우기가? 아, 바닥에 조금 조그맣게 이런 꽃 같은 거 깔아놨구나. 와, 이것도 이쁘다 여러분. 풀 이거. 나 풀 레시피 아직 없는데 이거 나중에 내가 만, 꼭 나중에 찾아야지. 해체 여기서 행복하니? 저거 아무리 봐도 근데 버섯 아니고 도라에몽이 제 바보 아니니 좀? <laughs> 제 도라에몽이 좋아하는 팥빵처럼 생겼는데? 이 바닥 진짜 힘들었겠다. 아니 왜 울어 왜? <laughs> 아니 나도 빨리 가을 됐으면 좋겠다. 가을이 오면 어머 우리 바닐라도 있네. 섬은 그렇게 생각보다 볼 거 없는데?
라고 귀엽구루 너무 귀엽구려.
섬은 거의 바닥 공사는 진짜 인정. 이거 진짜 힘들거든. 나무는 겁내 많네. 어, 나 이런 공간이 좋아. 이런 공간 곧 만들 거예요 여러분 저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런 느낌. 아, 야 이거 이쁘다. 이거 테이블 진짜 이쁘다. 아, 여기 이렇게, 아, 옆에다가 그 자판기 같은 거 놔둬야지 나도. 아, 이렇게 바 느낌도 괜찮다 여러분. 이거 되게 성 같지 않아요 여기는? 이분은 자기의 그 온전한 취향이 있으신 것 같아. 죽고 싶다. <laughs> 주워가면 티나겠지? 아, 근데 나무를 이만치 솔직히 못 심을 것 같은데. 나 어떻게 나무를 이만치 심니? 어, 너무 이쁘죠 여기? 황금 느낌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잘 꾸미셨다. 아, 여기는 미술관 느낌인가 봐. 어머, 나 선물 주는 거야 이거? 선물을 놔뒀나 봐 여기 내 그림 앞에다가. 우리 집 인테리어 나 포함이야. <laughs> 아, 머리 일부러 약간 집 인테리어랑 핑크색으로 똑같이 맞추셨네 보니까.
<laughs> 여기 개귀엽다 이거 생긴 거. 봉숲 애들이 나무를 안 좋아해서 나무가 많은 모성을 안 좋아. 아, 맞아 맞아. 또 그렇게 들었어. 여기는 그냥 서재 느낌. 난 나무 저렇게 심고 싶지 않아. 저거 심다가 죽겠어 진짜 인간. 야, 이거 이쁘다 여기. 전체적으로 갈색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. 빨간색 사용해서 꾸미기 힘든데 이게 단풍이 빨간색이니까 그 이용해 조금 꾸미신 것 같아. 헉, 여기는 무슨 느낌이지? 목욕탕 느낌인가? 아, 그 운동선수들. 아, 맞네 맞네. 아, 이게 어떤 애들이 쓰는 건지 위에 여기 올라와 있네 액자가. 아, 자기들이 주인인 거야 여기. 아, 잘 만들었다. 사물함을 어, 주인을 다 여기다 얹어 놓으셨네. 이 층 한번 가볼게. 이 층은 뭐가 내리슬라나. 아, 되게 근데 신박한 발상이다. 라커룸으로 꾸민 사람 처음 봐. 헉, 뭔가 여기는 고독하죠 느낌이? 형님, <laughs> 형님, 형님. 약간 그 스카이캐슬에서 선생님네 집 같다 그죠? 이거 진짜 이쁘다. 이거 뭐야, 조개야? 헉! 이거 조개 여기다 배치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나 조개 좀 구해야겠는데 저거? 어, 근데 진짜 테마별로 되게 잘 꾸미셨어요 진짜. 아, 여기는 또 이제 궁궐인가 봐. 설마 이거 내시들인가요? 신하야? 왕 모시는 왕. 본인이 왕이야, 내가 아니고? <laughs> 본인이 예이. 자네가 밥인가? 아, 이거 뭐라 맞춰줘야 돼 이거를? 예이. 같이 사진 찍자고. 그런 왕이 어디 있다고? 아, 저는 사양하겠습니다. 감히 사진을 찍다니. 제가 너무 버르장 머리가 없네요. 용상에 앉을 수 없나이다. 아니, 그런 게 어딨어. 아니야. 아유, 아이고. 왕의 말을 거역하는 것이냐. 한 번만 찍어도.
봐준다고.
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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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됩니다. 제가 감히 찍을 수 없나이다. 나는 된다. 야, 야, 되는 왕이 어딨냐? 왕이 울어 지금. 아유, 전하 아닙니다. 바라볼 수도 없습니다. 저 같은 천민은 눈을 마주칠 수도 없습니다요. 부끄러워하는 게 아닙니다. 사진 찍고 참수당하면 어떡합니까? 저는 눈을 마주볼 수도 없나이다. 내가 왕이라 괜찮대. 자꾸 괜찮대. 아이, 진짜 속는 척 한번 해줘야겠네. <laughs> 아니, 자꾸 무슨 왕이 용상에 같이 앉재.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? 아, 근데 이 섬 뭐하러 왔었지 여러분 나? 아, 가구 뜯으러 왔는데 가구 생각보다 못 뜯었네. 아, 어, 족자 좋다. 어, 낮은 테이블? 가, 구, 더, 줘. <laughs> 가자 가자. 음, 가야겠구만 또.
사랑했다.
왜 여러분 이런 거 더 받고 그러는 거예요 원래. 하나 주는 거보다 두 개 주는 게 더 행복하실 거예요. 이게 다 콘님의 행복을 위해서. 다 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. 사랑하기 때문에. 카드 물고 있나 애들 귀엽게.
아씨, 이거 있는 건데 사기당했다. 아, 아 이것도 딱히 필요가 없는데. 어, 집에 지금 건진 게 오르간밖에 없는데 이 섬? 아씨, 다음 섬 가자. <laughs> 잠깐만, 바로 가자 이거.